X, Y에 대한 연립 1차 방정식, 이것이 X는 0, Y는 0 이외의 해를 갖는다. 두 직선이 일치한다 라는 얘기죠. 자, 첫 번째 직선을 좀 풀어주면은 X 더하기 2y, 오른쪽은 kx 플러스 y 뭐 이렇게 되는 거니까, 자, 정리 좀 하면 좀 1 마이너스 kx 그 다음에 플러스 y는 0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 두 번째 직선은 2x 더하기 3y가 x 플러스 ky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얘가 x 플러스 3 빼기 k, y는 0 이렇게 되겠죠. 자, 두 직선이 일치하는 거니까, 자, 이것 대 이것은 이것 대 이거. 그래서 1 마이너스 k 대 1은 1 대 3 빼기 k. 이렇게 되면 이게 넘겨서 서로 곱하면 1 빼기 k 곱하기 3 마이너스 k가 1이 되겠지. 자, 이거 정리 풀어주면 k제곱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4k 플러스 3 1. 그러니까 이게 2가 되나? 그럼 여기 근의 공식을 풀어야 되는데 풀 필요가 없죠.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합을 2차 방정식의 합이니까 4가 되네. 그죠? 알파 더하기 베타는 4. 곱은 뭐 2가 되겠죠.